이. 인간 창조의 두 번째 이야기. 하느님께서 흙으로 사람 모양을 만드시고 그의 콧구멍에 입김을 불어넣으시자 흙으로 된 사람이 산 사람이 되었습니다. 하느님께서는 손수 만드신 사람을 에덴 동산으로 데려다가 그곳을 돌보고 경작하며 살게 하셨습니다. 하느님께서는 남자에게 말씀하셨습니다. 너는 이 동산에 있는 모든 과일은 먹어도 좋다. 그러나 이 동산 한가운데 있는 나무의 열매만은 절대 먹어서는 안 된다. 그 열매를 먹는 날이면 너는 죽을 것이다. 하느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. 남자는 혼자 있으니 좋지 않구나. 그에게 어울리는 짝을 만들어 주어야지. 하느님께서는 남자를 깊은 잠에 빠지게 하신 뒤 남자의 갈빗대 하나를 뽑아 한 여자를 만드셨습니다. 하느님께서 그 여자를 남자에게 데려다 가 보여주셨더니 남자는 기뻐 소리쳤습니다. 이야, 내 마음에 꼭 드는 사람이 나타났구나. 저 여자를 아내라고 불러야지. 이것이 바로 남자와 여자가 부모를 떠나 남자는 여자에게 가고 여자는 남자에게 가는 이유랍니다.